이렇게 보니까 바다 가서 스쿠버 다이빙하고 싶다. 탕가로아 스토리 끝내고 모은 동전으로 피아노를 뽑은 핀소녀입니다. 다음 스토리 섬까지 할 것도 없으니까 핀소녀의 연주를 한번 들어보실래요? 너무 감미로워서 눈물이 다 나오네. 크레인까지 있는 섬은 좀 특별한데?
크레인이 있는 섬이 바로 바루나 포인트에 곧 도착하게 될 핀소녀는 도착하기 전에 만발의 준비를 하는데요.
그러면 여기엔 어떤 모험이 기다리는지 가볼까? 대체 이 건물은 얼마나 깊은 거야?
바루나 포인트의 단서를 깊은 바다에서 먼저 찾기로 결정한 핀소녀는 숨이 막힐 때마다 공기가 통하는 배수구에서 쉬었다가 계속해서 내려가 보는데요.
근데 여기 너무 이쁘다.
바루나 포인트 깊은 심해에는 예쁜 해파리들과 산호들을 보며 래프트에서 오랜만에 힐링하는 핀소녀인데요.
이렇게 보니까 바다 가서 스쿠버 다이빙하고 싶다.
너무 힐링에 빠진 나머지 어떤 걸 해야 할지 까먹은 핀소녀는 본격적으로 단서들을 찾으러 갔으며 우연히 스포트라이트 부품을 찾아서 데미지를 입히는 해파리를 내쫓는 것을 깨달았으며 우연히 꺼졌다 켜졌다 작동하는 스포트라이트 방향에 해파리가 막고 있는 쪽에 들어갈 수 있는 입구를 발견했는데요.
Varuna Point has all too many holes in it. It makes it easy to move unnoticed. Today, I nicked a hammer. Yesterday, I took some dried meat from the foreman's stash. It's less fun taking food, since it spoils eventually. The watch I got from the loudmouth driller was way more exciting. I want to grab something even better tonight.
네모에 나오는 사람은 손버릇이 고약하구나. 일단 단서가 부족하니까 더 찾아봐야겠어.
바다 안에 있는 방들을 뒤지며 단서들을 찾는 핀소녀는 못생긴 아귀가 공격해 핀소녀도 맞대응했으며 다른 의미로 힐링하는데요.
I heard them talking about me this morning. They call me the Grabber. It's growing on me. I moved my cache. It's higher up now, on the new floor, right under their noses. The foreman complained about the lack of cameras. <laughs> Like that would matter. I wouldn't get caught even if the walls had eyes. I'm starting to get good at this.
그래, 좀도둑이라는 이름이 잘 어울리네. 누가 핀소녀의 물건 훔치면 끝까지 쫓아간다.
그렇게 돌아다니면서 스포트라이트 부품 한 개씩을 찾아나간 핀소녀는 부품 4개를 다 모아서 아까 부서진 스포트라이트를 수리하여 해파리가 막고 있던 기둥 입구로 들어갔는데요.
I heard them talking about...
주변에 몬스터도 없는데 왜 피가 깎이지? 여기저기 가시함정이 있는 걸 이제 발견했네.
We don't work on new floors anymore. Everyone is scared of the grabber. There's talk about leaving before the water gets even higher. Leaving for that other construction project, the one taken over by rafters. They call it Utopia. <laughs> The only utopia I need is right here. I've started to secure the tower. As long as I live, no one will claim my treasure. No one will reach my nest.
바루나 포인트의 빌런은 좀도둑이구나. 결국에 지구온난화로 인해 해수면이 높아지니까 래프터들이 유토피아라는 곳을 따로 만들어서 모든 이들을 대피하려고 하는구나. 정말 중요한 단서를 얻었으니까 더 찾아보자. 일단 이 트랩들부터 어떻게 해결하자. 그 전에 크레인 위에는 뭐가 있는지 궁금하다. 올로프의 괴물쥐는 어딜 가든 있네.
핀소녀를 귀찮게 하는 괴물쥐를 잡고 크레인 쪽으로 올라가는 핀소녀는 크레인을 작동하려면 열쇠가 필요하다는 것을 깨달았으며 단서를 찾기 위해 뒤져보는데요.
When people come by, they don't stay for long. Why? Probably because I keep stealing their stuff. Today, it was a man named Ruben and a boy named Deto. They were caught in a storm and needed supplies. When they fell asleep, I nicked a whole set of tools. <laughs> Crude stuff, but still good. In the morning, they were so freaked out, they sailed away immediately. <laughs> Hilarious.
루벤하고 데토가 바루나 포인트에 왔었구나. 근데 이 좀도둑 진짜 손버릇이 고약하네.
짚라인은 언제 타도 너무 재밌다. 근데 여기는 그렇다 할 단서는 없네.
크레인 위쪽은 다 조사했다고 생각한 핀소녀는 다시 가시트랩으로 가서 이번엔 죽지 않게 조심스럽게 지나가고 있는데요.
I would be bored these days if the motherlode wasn't on the forefront of my mind. The water stole it from me. Oh, I should have acted sooner. Now there's trouble in the way. It's risky to deal with, but it might be worth it. The thought gnaws at me. Ah, but it's just one shark. How hard could it be?
이 의미심장한 말들은 뭐지? 일단 핀소녀가 여기 있다는 건데 이 X자 표시가 정말 수상하단 말이야.
좀도둑이 X 표시한 곳으로 가보는 핀소녀는 아까 얻은 열쇠로 근처에 열쇠 구멍을 발견했으며 통로를 따라 지나가 보는데요.
대체 이 도시는 어떻게 돼먹은 곳이야? 무기도 안 통하고 이 녀석을 어떻게 잡아야 해?
이 거대한 상어가 바루나 포인트에서 보스라고 생각한 핀소녀는 어떻게 잡아야 할지 도통 생각나지 않았으며 근데 마침 핀소녀 눈에 폭탄으로 보이는 물건을 발견했고 일단은 들고 나서 생각해보기로 했지만
결국 죽었습니다.
다시 거대한 상어를 잡기 위해 다시 가는 핀소녀는 어떻게 잡아야 할지 생각하는데 일단 몸으로 배우는 거라고 거대한 상어한테 맞으면서 찾아보는데 정말 우연히 거대한 상어가 기둥에 부딪혔으며 이 폭탄을 기둥 사이에 넣어서 다시 부딪히게 하여 데미지를 입히게 해야 하는 사실을 몸소 깨달았습니다.
참고로 이건 공략집 없이 혼자 깨달은 겁니다. 근데 아직 끝난 게 아니었다는 사실.
이 phase 때는 더 단단한 기둥을 몇 번 더 부딪혀야 부서졌으며 겨우겨우 거대한 상어를 부딪히게 했지만 아직 3phase가 남아있었고 3phase에서는 기둥이 한 개만 있고 이번에도 단단했으며 거대한 상어하고 오랜 시간 상대해서 드디어 잡았다고 합니다.
무려 1시간 반의 혈투 끝에 잡았죠. 하지만 승리의 보상은 너무나도 달콤하다.
거대한 상어를 이긴 핀소녀는 위에 큰 구멍이 뚫려서 바로 가보는데 핀소녀가 찾던 크레인 열쇠를 발견하였고 바로 크레인으로 가서 작동시켜 보는데요.
딸랑 뭐가 있는지 바로 가보자고. 여기 밑에 생각도 못한 장소가 있었다고?
다음 스토리 섬으로 가는 쪽지 발견. 다음 스토리가 궁금하니까 빨랑 가보자.
바루나 포인트에서 제대로 힐링과 빡셈을 함께 느끼게 해준 하루였는데요.
과연 어떤 스토리가 핀소녀를 설레게 할까?